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뽀글이를 데리러 가는 날입니다. <laughs> 혀 꼬였어. 그래서 뽀글이 데리러 갈 때 필요한 준비물 먼저 한번 챙겨볼게요. 일단 차에서 혹시 쉬할 수도 있으니까 배변 패드, 그리고 오늘 뽀글이랑 친해져야 되니까 유인할 수 있는 간식들. 백구도 아니야. 형아 거야, 뽀글이야. 그리고 혹시 배고플까봐 사료, 집에 오는 길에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장난감. 귀엽죠? 문어예요. 그리고 오늘 처음 하게 되는 하네스. 이거는 예전에 백구가 입으로 씹어서 끊어버린 건데 제가 바-, 다시 박음질해서 연결해줬어요. 이거는 뽀글이 줄 거예요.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목마르거나 배고플 때 쓸, 음, 그릇. 오늘 이렇게 챙겨서 뽀글이 데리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대전에 와 있고요. 지금 뽀글이 만나러 가는 길인데 오늘 하루 종일 너무 설레가지고 막 피가 안 통하고 너무너무 떨려요. 진짜 너무 떨려요.
또라이.
아, 진짜 막 심장이 <laughs> 아무튼 저희는 오 분 있으면 뽀글이 만나러 갑니다. 뽀글이랑 뽀글이 임시보호 해주시고 계시는 유진님 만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귀여워.
앉아. 앉아. 손. 손. 잘했어. 손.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앉아. 기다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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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아프다 한 개? 또.
앉아? 앉아? 옳지? 어. <laughs> 알았어. 지금 뽀글이 데리고 서울로 가고 있는데 뽀글이가 좀 슬퍼해요. 처음에 임시보호 해주시던 유진님이 없어지니까 많이 울었는데 차를 타고 나니까 조금 진정이 된 것 같은데 자꾸 이렇게 누굴 찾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별로 안 좋아요. 지금 저는 뒷자리에서 뽀글이랑 같이 앉아서 가고 있고 큐가 앞자리에서 운전하고 있습니다. 정말 영상에서 좀 크게 나오는데 정말 조그만해요. 한 손으로 들 수 있는데 영상에서 되게 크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너무 귀여워. 지금은 저희 집 근처에 도착했고요. 백구랑 만나게 해주려고 산책하다가 만나면 좋다 그래서 일부러 조금 떨어진 곳에 산책을 하다가 이제 백구랑 뽀글이랑 만나게 될 거예요. 뽀글아 가볼까? 뽀글아? 지금 백구를 봤어요. 뽀글이가 생각보다 잘 적응하고 있어요. 백구도 너무너무 좋아하고 오히려 뽀글이를 되게 많이 걱정을 했는데 어, 오히려 백구보다 뽀글이가 백구를 더 많이 좋아하고 어, 백구랑 떨어지게 되니까 막 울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뽀글아 이리 와? 이리 와? 그래서 뽀글이는 지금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어머, 쉬어됐어. 백구 엉덩이만 보다가 <laughs> 뽀글이 엉덩이 보니까 왜 이렇게 귀엽죠? 곰탱이 같고. <laughs> 탐색 중.
지금 백구는 일 층에 있고요. 뽀글이는 저기 이 층에서 큐랑 있는데 백구가 뽀글이 잘 받아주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고맙고 기특하고 귀엽고 그래요. 백구 혼자 잘 있었어 오늘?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이뻐, 이뻐, 이뻐. 뽀글이는 뻗었어요. 너무 피곤한가 봐요. 오늘 울산에서 와가지고. 음, 정말 영상에서 이렇게 크게 나오는데 생각보다 진짜 작아요. 삼 킬로그램거든요. 얼마나 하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보다 작은데. 아, 그치, 졸려. 너네 어디가?